일단 not bad. 1토스, 아니, 1저그 2토스인가? 1저 2프면은 뭐 무난해. 쟤네 수저그네. 이거 왜 이래, 씨. 일꾼 뭐냐, 이거. 순간이동 아니야, 이거. 순간이동 뭔데? 아, 우드론이야? <clears throat> 구드론임? 구드론이었고요. 아, 상대 올저그네. 포즈해야겠다. 상대 올저그. 상대 3저그야, 3저그. 3저그인데, 자, 겐세이. 자, 피 없는 것만 노려볼게요. 얘 피 없다. 한 방, <clears throat> 두 방, 세 방 끝. 맞죠? 와우, 올저그였구만. 이 친구들. <clears throat> 올저그 오졌고요. 자, 안전빵 2캐논 깔고 질러 뜁니다. 질러 뛰어주면서 9시 형 포토 잘 지어봐요. 야, 11시 베링 한 뽑아.
야, ling 안 뽑았네, 아예? 노링이네, 쟤. 9시형, 안에 포토만. 야, 6ling은 찍어줘야지, 저거야. 큰일 났다. 그럼 11시형 죽겠는데? 아니, 우리 9시형 죽겠는데? 탈가, 저거형. 11시형 탈가. 노링 했으면 ling, 그래도 9시형 잘 맞긴 하는데, 아이고, 죽겠다, 야. 근데 웃는데? 미쳐가지고? <laughs> 11시 씨발, 너무한 거 아니야? 노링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laughs> 9시 빡쳤다. <laughs> 성크 짓는 건 맞는데, 노링은 좀 너무했네. 그래도 뮤탈 뜨면 아직 모르긴 해. 형 와서 pylon 지어봐. 엘리는 안 되겠다. 아! 야, 씨, 엘리 됐다. 그래도 내가 셋이 드론 2개 잡긴 했거든? zealot이랑 probe로. 아, 상대 바로 입 털고 있는데, 주말에 병신들 천지라는데, 새끼들이 미쳐가지고, 씨. 링 존나 많네, 쟤네. 링 왜 이렇게 많냐? 자, 잘 막아봅시다. 자, 심지가 좋기 때문에 수비는 가능합니다. 우리 팀이 노링이긴 하지만, 자, 포토 심지로 한번 버텨보자고. 자, 생각보단 잘 버텼습니다. 링 한 4부대 먹었다잉, 방금. 내가 다 막았다. 뮤탈로 털어. 이제 너가 이제 좀 해야 된다, 저거야. 내가 수비는 잘했단 말이야, 일단 생각보다는. 아, 히드라가 좀 빠르네, 쟤네. 히드라 왜 이렇게 빠름? 그치, 11시가 6ling만 찍어줬으면은 애초에 12시 ling이 못 갔지? 9시로. 우리 팀이 노링, 노저글링으로 그거 해가지고, 아마 6ling만 찍었으면은 9시 형이 죽진 않았을 거야. 좀 빡세긴 해도 맞긴 막았을 듯? 아, ling 왜 이렇게 많냐?
와따, 씨. 왜 이렇게 많노, 애들. 하지만 나도 다크가 나오긴 해. 야, 상대가 저희를 병신 취급했지만 아직 할만해. 자, 다크 나오거든? 상대 2대3이라고 입을 오지게 털고 있지만 역전각이 있습니다, 지금. 아, 우린 존나 짜증나게 하는데? 죽으려고? 야, 뮤탈 잘 써라, 저거야. 솔직히 뮤탈이 미래긴 해, 지금은. 자, 한번 잘 커볼게요. 다크 찍어주면서. 야, 뮤탈 왜 집에 있냐? 아, 우리 저건 좀 심각하다. 야, 7분인데 뮤탈이 4개이긴 한데 움직임이 없는데? 이러면은 사실상 내가 1대3으로 이기는 수밖에 없어. 아마 얘도 히드라 모아서 가면 끝날 것 같거든, 뮤탈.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사실상 1대3을 해야 된다는 얘긴데 다 히드라네, 일단. 아, 오버 왜 이렇게 빨라, 잠깐만. 야, 뮤탈로 오버라도 좀 잡아라. 아니, 오버도 안 잡고, 씨, 뮤탈 뭐 하는 게 없노. 뮤탈 뭐해? 아니, 왜 아무것도 안 해, 뮤탈. 나 혼자 한참 됐는데. 아, 우리 팀 잠수 탔다. 와, 씨. 초반에 sunken만 받고 뮤탈 가더니 잠수 탔는데? 미쳤노, 11시. 천하의 쌉새끼인데, 그냥? 와, 초반에 플토들 몸빵 다 시키더니요. 겨우겨우 살아남으니까 잠수 타버렸네. 어? 아니, 잠수다. 좌뗐다, 그냥, 이거는. 전망했네요, 일단은. 이러면. 와, 11시. 오버가 사방에 떠있다. 이거 다 갈 데가 없네, 이제.
야, 얘네 잠 탔어. 아무것도 안 하네. 와, 씨. 초반에 <laughs> sunken 받고 탈가더니 잠 타면 어떡하냐. 1대4인데 이러면? 사실상 1대4야 지금 이러면. 자, 1대4 게임을 이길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아직 잠수죠? 와, 초반에 링만 솔직히 좀 찍어줬으면은 9성 죽지도 않았을 건데. 근데 탈간 건 좋다 이거야. 잠수 메타. 잠수 탄 게 덜 받는데 이거? 근데 애들 왜 11시 공격을 안 가냐? 얘네 팀인가? 1대4 배신, 1대4 배신방인가 혹시? 얘네 공격을 안 가. 11시로. 11시 갈만한데 왜 나한테만 오냐 아까부터? 얘 생각해보니까 배신 같아. 시작할 때부터 9시 오고 11시 가지도 않고 그 다음에도 1시로만 오고 한 6부대 왔거든 아까 나한테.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생각해보니까 계속 방어만 하는데 상대가? 얘는 아예 어디 갔네? 어디 갔냐 근데 우리 팀? 그게 제일 궁금하다 야. 어디 간지가 제일 궁금해 사실. 아 그렇네, 배신이네 이거. 말이 안 되네. 애초에 링 3부대 처음에 9시에 가서 죽이고 그 다음에 나한테 6부대 오고 그 다음에 또 1시로 계속 오고 앞마당 먹으니까. 그러고 이제 11시가 워낙 유리하니까 그냥 잠수 타버렸네. 그래도 다행이다. 1대4보다 1대3은 할만해. 이길 확률 0.02% 정도 있습니다. 그래도 상대 멀티 8개 정도 있을 건데, 아니다, 더 있겠다. 한 10개 있겠는데? 한 10개? 10개, 8개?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많아야 10개긴 해. 11시는 뭐 아직 배신 확정은 아니니까 없다 치고.
아니, 내가 나가니까 바로 오냐? 제가. 아니, 이거 비전 켜준 거 같아, 11시가. 이 움직임이 좀 이상해. 내가 나가면은 바로 나와, 빈집이. 아우, 씨, 박아놨네. 이럴 수가 있지? 아, 미친, 뮤탈도 나왔네? 뮤탈 잡아, 이건 아, 마이럽 안 됐어, 씨발. 아, 말 된 줄 알았다. 아, 별 두 부대 있네, 씨발. 아, 11시, 야, 근데 11시 뮤탈 공격도 안 가냐, 쟤네? 100% 매신 같긴 하다. 아니, 11시 뮤탈 공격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상대? 11시 아예 건들질 않는데, 얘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너무 수상한데, 이거? 똥냄새가 너무 심하게 난다. 11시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스포도 없고.
와. 배신 아닌가? 게임 하는데 11시? 도와주는 척 하는 건가 아니야? 야, 11시 게임 한다 갑자기 미친놈이. 갸새끼야 왜 이제 왔어 뭐야. 배신 아닌가 보다. 늦었잖아 이 자식아. 이 자식. 너무 늦었잖아 이거는.
아, <laughs> 개빡세네. 11시가 잠수를 안 타도 좀 빡센 상황이었는데 15분을 잠수 타가지고.